Talk show, please.
여러분, 맛있는 카페 모카 모두 다 드세요.
피피엘 부탁드립니다.
맛있다.
잘 먹었어?
좋다. 좋다.
확실히 취향이 아동 취향이네.
아니, 이거 빼달라는데 이거, 이거 빼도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이스 모카만 해도 아동 취향 아니에요?
이 어른 취향은 아니야. 어른 취향은 어 그렇지.
그럼 요거?
근데 블랙만 먹는 게 어른 취향은 아니잖아요, 그래도.
원래 좀 인생의 그 쓴맛을 알아야 되니까 커피도 쓴, 쓴 거를 먹는 거야.
맛이 없어.
아, 인생, 인생의 쓴맛을 많이, 많이 겪어보셨나 봐요.
인생은, 이거 인생은 달달해야 돼. 쓰니까 달달해야죠.
아, 인생이 쓰니까 다른 거 먹는다?
그럼요.
아, 나는 인생이 달아서 쓴 거 먹고.
명언이다. 명언, 명언.
<laughs>
그래.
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오, 영락이 쏜다.
카페인 과다 토크? 토크샷 추가!
추가!
와,
아, 이게 뭐야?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잘 보고 있어요.
아, 잘 보고 있어요?
네, 그럼요. 아, 그럼요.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어, 영락 청년부를 다니고 있는 김써니라고 하고요. 지금 또 현재 엘티씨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조인하세요. 아직, 아직 문은 열려 있어요. 와!
아, 혹시 써니 자매님의 한국 이름은 없나요?
저 김선우예요.
아, 선우.
착할 선의 비우, 단비 같은 존재. 음.
아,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저 진짜 바쁘게 지내요. 학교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다들 공감을 하겠지만 어, 지금 distance learning이라고 줌이나 이런 다른 그런 버추얼 플랫폼으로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거나 아이들을 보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speech therapist지만 학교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음.
어, 보통에는 뭐 두 시 삼십 분, 세 시면은 땡 하고서는 그냥 이렇게 퇴근인데 어, 옛날과 다르게 저는 집에 와서도 계속 일을 해서 뭐 열두 시, 한 시까지 일을 하고 또 자고 이제 내일 뭐 일곱 시 사십 분, 여덟 시까지 겨우겨우 막 또 도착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가서 하고 어, 해서 정말 네, 출근도 저는 이제 하는 걸 좋아해서 이제 그렇게
아 진짜? 출근도 직접 하는 거예요?
아, 지금 학교가 오픈이 됐나요?
하는데 학교는 근데 이제 당연히 누구를 볼 수는 없지만 이제 제 방이 있기 때문에 저 혼자 가서 이제 고독하게 <laughs> 아이들을 보고 있는데요.
직업이 선생님이신 거예요? 아니면은
저는 아니요, 저는 스피치 어, language pathologist라고 해서 이제 아이들의 이제 그런 어, 언어에 있어서 장애를 갖고 있는 친구들을 보, 보 봐주고 있는 네, 치료사입니다.
스피치? 어, 음,
갑자기 생각났는데 그 speech therapy는 안 좋은 개그 같은 것도 개그감도 <laughs> 고쳐주나요?
그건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재 개그 고쳐줄 수 있어요?
죄송합니다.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네, 제가 할 수가.
이거를 또 좋아하는 매니아층들이 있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편- 편집자들은 매니아가 아닌 걸로 할게요.
너가 제일 좋아해. <laughs>
<laughs> 편집자들은 매니아가 아니야.
<laughs> 아, 나 너무 크게 웃었어.
<laughs> 혹시 그러면은 막 그 speech therapist로서 어떤 막 그 기억에 남는 학생이라든지 에피소드 같은 거 있어요?
<laughs> 네. 음, 그러니까 아니, 기억이 있는데 그때는 그러니까 힘든 친구였어요, 이 친구는.
기억이 없.
근데 학교에서도 클리닉처럼 이제 아이들을 보고 있는데 어, 그 친구도 이제 speech therapy가 처음이었던 거고 저도 이런 종류의 친구를 처음 보는 거는데 이제 말을 더듬는 친구였어요. 되게 어린 한 세네 살 이제 된 친구인데 스피치를 오기도 싫어했었고 저랑 하는 것도 재미가 없었나 봐요. 아이가 좋아하질 않아가지고 선생님들한테 많이 구박을 받았던 그런 친구들 때문에 되게 자신이 없었는데 학교에서 이제 일하기 시작했을 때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주고 정말 막 이렇게 매달리고 저한테 막 이렇게 하니까 어 되게 네, 진짜 매달려.
어, 매달려요?
조금 애들은 진짜 그냥 이렇게 여기서 붙잡고 안 나와요. 네, 진짜 진짜 그래요.
어.
아 지, 진짜 여기 매달린다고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도로 매달려. 그리고 애들이 진짜 이렇게 끌려다닐 정도로 애들이 안, 안 놔요.
음, 아주 좋은 선생이네.
네, 그래서 아이들 따라 다른 걸 수도 있고 이런 세팅 때문에 다른 걸 수도 있고 좀 그런 거다.
그래도 어떻게 보면 써니 자매는 본인 잡에 좀 프라이드를 느끼면서 예, 재밌게 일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좋은 거죠.
네, 맞아요.
뿌듯하시겠어요.
맞아요.
되게 뿌듯하고 되게 뭐랄까 사명감도 생기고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딱 그거예요. 그 친구들 우리가 조금이라도 도와줘서 그거를 잘 해냈을 때, 그리고 이제 그 서비스를 안 받아도 돼서 이제 이 친구를 X에 탈 때라는 그런 우리 사명을 하는데, 네, 졸업을 시킬 때, 어, 되게 기분 좋은데,
졸업을 시킬 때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가 있는데 이 말을 저는 말을 더듬거나 아니면은 말을 다 컴플리트 못하고 그냥 뱉어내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왜 어떻게 고칠 수 있는 거예요?
음, 저도 똑같아요. <laughs> 저도 똑같아서 고칠 수가 없어요.
<laughs> 아니 speech therapy 하시는 분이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저는 저도 똑같은데, 자, 말을
고칠 수 없는. 아,
아니 speech therapy
하자면요. 네, 뭐 말을 말을 끝내는 거는 뭐 거기는 이제 연습해야죠. 그거는 노력해야죠. 이제 그렇게 그렇게
이게 원인이 뭐냐면은 여기서 프로세스가 빠른데 이 아웃풋이 안 되는 거야.
음 맞아요. 천천히 말하고 그리고 너무 빨라가지고 이게 다 막 더듬기 시작한다. 그럼 잠깐 그냥 멈춰요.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멈춰요.
음.
그리고 이제 breathe in, breathe out 이제 조금 이렇게 easy, easy하게 이렇게 이렇게 이지하게 가는 게 너무 막 힘줘서 이렇게 하면은
아, 답답해 할 텐데.
음.
더 더듬게 되거든요.
음.
그런 거를 저는 가르치는. 근데 이거 편집을 할 수 있을까요? 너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는데요.
아, 괜찮아, 괜찮아.
와, 정말 대박이다.
저희 저희 원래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왔다 갔다 해도 돼.
아, 진짜 이런 식이라고요?
음,
<laughs>
쉬지가 없는 여기 포즈가 없어요. 우리 말하는데.
음.
와, 감사합니다, 편집자님들.
그래서 저희가 말 안 끊고 계속 얘기를 하면은 편집자님들의 이제 눈살이 점점 찌푸려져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이렇게 포즈하고 조금.
아니야. 오히려 더 좋아할, 좋아할 수 있어.
네?
안 잘라도 되니까.
이 뭔 소리야? 교회에서 그 아이 가르치는 것도 그렇고 선교도 하신다고 어, 들어가셨다고 했어요.
네. 네, 성격 두 번 갔었어요. 네.
음, 어디로 가신 거예요?
저는 나바호로 갔는데, 왜냐면 제가 어릴 때부터 한 여기 이민 오고 나서부터 이제 막 히스토리를 이제 읽는데 거기서 이제 Native Americans에서 배우는데 정말 왠지 한국인으로서 어떻게 조금 이렇게 마음이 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진짜 생각에 아, 나는 커서 꼭 이 사람들과 꼭 일을 해야겠다.
음.
나는 이 사람들에 가서 선교를 하던 이 사람들 도움을 주는 뭔가를 해야겠다 했는데 마침 여기 영락을 들어오고 나서 그 선교 기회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너무 바로 들어와서 막 고민했다가 갔는데
나바호가 혹시 어디에 있는 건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되게 뭐 여기저기 많긴 하는데요. 그래도 보통 그 tribe가 아리조나하고 이제 유타.
아, 지역 이름이 아니었군요.
네, 아니 그 그 나바호는 네.
어. <laughs> 나바호라는 곳이 있었는 줄 알았어요.
Tribe, 예, tribe인데 이제 그런 아리조나나 이제 유타에도 되게 많이 있어가지고 저희는 아리조나 유타 끝자락인데 이제 유타에 이제 경, 있는 그 경계선에 있는 그쪽으로 갔었어요.
어. 음. 그 써니 자매님은 제가 알기로는 세 자매의 막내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막내로 산다는 건 어떤지.
어, 다 다르겠지만 저는 평범하게 컸어요.
네.
우리 언니가 뭐 더 예뻐한 것도 없고요. 그냥 다 구박도 받을 때 구박도 받고요.
어.
네, 평범하게 컸다는 거죠. 강조해 주세요. 저 정말 뭐 그, 그렇게 크게 예쁨을 받고 한 건 아니에요.
그
미안 언니, 언니 미안.
딸이 셋 있는데 그 중에서도 셋째 따님이 제일 예쁘다던데.
뭔가 그 세자매는 되게 흔치 않으니까 뭔가 그 에피소드 같은 게 있나요?
저는 이제 세 자매 있는 거에만 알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가족이란 게요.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예. 어때요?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누나 있는 거요?
네.
누나는 되게 절 많이 챙겨주긴 하는데 근데 되게 막, 막 부대끼려고 그래가지고
장안의 화제죠.
네.
아, 정말 장안의 화제입니다.
뭐가요? 뭐가요?
똥 이야기로 했다가 다 잘렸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자, 평생 하나를 없앨 수 있다면은 슬픔이라는 감정을 삭제하고 싶다, 혹은 분노라는 감정을 삭제하고 싶다. 선택해 주세요.
저 그리고 인사이드 아웃에서 보면은 어쨌든 감정이 다 한, 하나하나 되게 중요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이렇게 다큐로 받아들이지 않은, 그냥
아니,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제가
<laughs>
심플하게
열심히 생각했는데 분노를 없애야겠죠. 왜냐면 슬픔이 있어야지 행복도 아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슬픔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분노를 없앤. 어, 분노.
굉장히 그냥 가벼운 질문에 철학적으로 답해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했, 뭐라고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어.
아, 아니 <laughs> 그 해피의 반대말은 슬픔은 아니겠죠. 근데 그래도 어쨌든 슬픔을 알아야지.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아, 아, 똥 얘, 똥 얘기 해야 되겠다.
<laughs> 진짜 장안의 화제 한번 할까요?
아니, 문제가 너무 쉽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이거 그냥 거저 주, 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 질문을 하나 뽑아주시고
네.
머리를 얼마나 저, 보면 안 돼요?
자, 주시면 됩니다. 아니 주, 이 답이 적혀 있어가지고 <laughs> 상식 문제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상식.
아,
이천이십 년 제구십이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각본상, 감독상, 작품상, 국제영화상 이렇게 사관왕을 한 영화의 제목은?
몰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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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asite?
오, Parasite! <laughs> 정답!
아,
아, 역시 뉴스를 봐야 돼, 사람은. 정말 뉴스가 정말 사람의 그거를.
뉴스!
뉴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laughs> 돌려주.
돌림판을 돌려주면은
두 번.
돌려 돌려 돌림판.
돌림판!
와, 돌려 돌려 돌림판. 뭐야? 그 크리스마스
아,
홈메이드 크카,
카드.
크카.
크리스마스 카드.
홈메이드 크카.
아, 홈메이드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저 없어요.
되게 이쁘네.
손으로 건네고.
자,
<laughs>
우와, 예쁘다, 진짜.
증정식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어떠셨나요?
와.
오늘, 오늘 나와주신 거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어, 저 생각보다 저 말 아까, 아까도 알다시피 저 못할 줄 알고 막 이랬는데, 어, 이거 한 시간만 더 있다가 수다 조금 더 떨다가 가고 싶을 정도로 재밌네요.
그쵸, 그쵸.
네.
마음이 편해지니까 이제 마, 말
어, 그래요?
네.
얘기가 술술 나오고 그러니까.
네, 그럼요.
마무리할까요? 영락 모든 청년을 인터뷰하는 그날까지
영락이 쏜다.
토크샷 추가!
추가!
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사실 토크의 분량은 민욱이 형이 더 많습니다.
그, 아, 이거를 마시고 가글을 해봐.
<laughs>
이런 거, 이런 게 나와야 된다니까.
아니, 그런 걸 하니까 형 편집이 되는 거예요.
아니야. 이, 이거 한, 한번 해봐.
<laughs>
해봐, 해봐.
가글을 왜 해?
가글을 해봐. 가글을 해서 너네 둘이 화음을 넣어.
이거 쿠키 넣을까?
오빠가 해. 여러분, 맛있는 카페 모카 모두 다 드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